그 피는, 그 피는 뭐였지? 그게 갑옷의 틈 아니야? 아, 이걸 그 틈새에다 찔러 넣는다면? 아니야, 이런 걸로 뭘 하겠어. 그리고 찌르기도 전에 고토한테 막혀버릴걸? 내가 자리에서 일어나면 고토는 그 즉시 날 찢어놓겠지. 해봤자 성공할 가능성은 거의 없어. 그치만 해보지 않으면 모두 끝나버리는 거야! 개! 예! 들어갔다! 해냈다! 왔다! 하지만 난 이미 한계야. 도망칠 힘이 없어. 그래도 굉장했어. 그 정도 공격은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그래도 한 방 먹여줬으니까 됐어. 어.
어떻게 여기가 틈새란 걸 알아냈지?
전에 거기서 피가 흐르는 걸 봤어!
겨우 그거냐. 한 번 본 거 가지고 그렇게 덤볐단 말이지. 나쁘지 않군 칭찬해주지. 하지만 너 같은 인간 꼬맹이한테 상처를 입다니 참을 수 없군. 사라져라!
이번에야말로 진짜 끝이구나. 어?
누구냐? 미키냐? 나서지 마라. 나중에 해!
어, 뭐 하는 거지? 죽일 거면 시간 끌지 말고 빨리 해. 괴로움이 길어지는 건 싫거든. 내 오른쪽 어깨 쪽으로 들어와서 왼쪽 옆구리로 빠져나간다. 즉사겠구나.